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클리커게임 탭삼국지입니다. 인디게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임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 현재 보시는 화면만 봐도 한눈에 들어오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화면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게 되면요, 앞에 있는 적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막 말이죠. 현재 지금 위에 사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십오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재대결 버튼을 지금 누르면 보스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데미지를 입혀서 지금 시간 이십사 초, 이십삼 초 흐르고 있는데 그 안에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에는 눌러서 스킬도 한번 써주고요. 그리고 동료도 한번 불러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이백오십 레벨, 이백오십일 레벨까지 성장을 시켰는데요. 지금 여포에서 좀 막히는 것 같은데 여포가 약간 허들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많은 영웅이 죽임을 당했는데 영웅 같은 경우에는 뭐 죽어도 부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부활을 시킬 수가 있어서 딱히 죽어서 아쉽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강한 보스를 만나면은 그 사용자 캐릭터 관우는 죽지 않아도 뭐 영웅이 대신 죽는 거니까 뭐 이 죽는 부분은 딱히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요. 영웅 디피에스가 나오는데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응원부대, 응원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공격력은 있지만 그 많은 레벨을 레벨업을 해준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캐릭터만 키우는데도 이 캐릭터만 잘 키워도 게임을 재미있게 이끌어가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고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고 가다 보면은 분명히 이 동료들이 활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텐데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는 이 유저 캐릭 관우를 잘 키우는 게 좀 더 우선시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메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킬은 일정 조건을 통해서 열리게 되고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형제 소환까지 구매를 했고요. 사자후 신선주를 구매할 수 있지만 아직 그 금자, 이 금자가 부족해서 구매를 아직 못했고요. 나머지 운장신법, 그리고 음, 캐릭터 레벨이 사백 레벨이 도달하게 되면 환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게임들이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이 탭 삼국지에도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환생이 되면은 새로 시작하면 뭐 고대 보물을 획득하는데 뭐 굉장히 좀 더 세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화면에 날아드는 풍등 같은 경우는 풍등을 클릭하게 되면요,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보석을 받던지 아니면은 버프라든지 아니면 소량의 금자 아니면 또 뭐 동영상 시청을 하고 나서 대량의 금자를 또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고대 보물 같은 경우에는 고대 보물 받기라고 보이시죠? 이 고대 보물 받기를 해서 환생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이 훈장 마크가 있습니다. 훈장 마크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수정마차 열 개 파괴 보상 이렇게 받으면 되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이 보석을 받을 수 있게끔 조건에 맞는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조건에 맞는 플레이를 해서 보석을 확보하게 되면 이 특전 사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골드, 금자를 이 점 사삼 틱에 받는다 이렇게 되는데, 초반에 그 사전 등록 코드랑 또한 백오십 레벨 정도까지 그 플레이를 해서 이 퀘스트를 통해 확보되는 다이아 총 개수가 사백여 개 정도 되는데, 이 사백여 개를 특전 사용을 통해서 활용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빠르게 렙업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기능이 있고, 삼국지, 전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뭐 어떤 쭉 가고 있는 맵이 있고, 지금 플레이어가 어디만큼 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에는 뭐 이렇게 설정 창이 있습니다. 쿠폰을 여기서 등록하는 거고요. 자, 좀 간단하지만 매우 중독성이 높은 게임이기 때문에 음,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 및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